선생님과 함께 처음으로 살펴볼 나라의 국기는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기 태극기입니다. 일단 태극기를 살펴보기 전에 대한민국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대한민국은 어, 대략 역사가 반만년이라고 하죠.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일제 식민지 지배도 받았고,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에는 육이오 전쟁도 겪어서 거의 나라가 폐허 수준에 이르렀지만 빠른 기간 안에 그렇게 복구해서 선진국에 들어갔던 그런 놀라운 나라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죠. 대한민국의 국기 태극기를 살펴보면 이렇게 네 군데가 있죠. 둘, 셋, 넷. 이거를요, 궤라고 합니다. 궤는 검정선의 조합이 된 네 개가 태극을 둘러싸고 있어요. 이 네 개는요, 이 궤는 하늘, 그리고 불, 물, 땅, 하늘, 불, 물, 땅, 이 세상을 이루는 네 가지 이 요소를 뜻하고 있습니다. 태극기 가운데에 있는 이 태극무늬 있죠? 이 가운데 이 태극무늬, 이 태극무늬는 밑에가 파란색, 위에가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이 빨간색은 어, 음양오행, 음양오행에서 양의 기운을 뜻하고요. 파란색은 음의 기운을 뜻합니다. 그래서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그거를 의미하고요. 밖에 있는 여기 흰색 있죠? 이 흰 바탕은요, 어떤 밝음, 그리고 순수함, 평화, 이것들을 뜻합니다. 어, 태극기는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나라가 일제 광복한, 일제 치하에서 벗어났던 이 광복 후에 이 지금의 형태가 갖추어져 있고요. 그때 이 태극무늬, 그리고 궤, 그리고 흰색, 파란색, 빨간색 이런 모양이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괘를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각 괘마다 이름이 정해져 있어요. 이쪽을 건, 그 다음에 밑에 이 부분을 곤, 그리고 오른쪽 윗부분 이쪽을 감, 그리고 밑에 리 해서 건, 곤, 감, 리라고 합니다. 이 건은요, 하늘, 그리고 봄, 뭐 동쪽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있는 고는 땅, 그리고 가을, 서쪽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감 있죠? 감은 물, 겨울, 그리고 북쪽을 뜻하고요. 밑에 있는 리는 불, 여름, 그리고 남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나라는 이런 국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와 아주 가까이 있는 나라죠. 여러분 알겠어요? 그렇죠? 북한입니다. 북한의 정식 명칭은요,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수도는 어디예요? 그렇죠. 평양, 이 수도입니다. 우리나라 국기를 태극기라고 하죠. 근데 이 북한의 국기는요, 이름이 좀 길어요. 람, 홍색, 공화, 국기 혹은 홍람, 오각별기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거를 우리나라에서는 인민공화국기다 해서 그의 줄임말인 인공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인공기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공식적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이 파란색 있죠? 이 파란색은 어떤 아이러니하게 평화에 대한 열망을 뜻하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은, 여기 있는 빨간색은 공산주의를 향한 공산주의를 향한 어떤 혁명정신, 그거를 빨간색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흰 원은 우리나라에서도 아까 음과 양이 있었죠? 음양사상을 의미하고, 여기에 있는 이 별 있죠? 이 별은 공산주의 사회의 공산주의 사회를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거는 북한의 국기인 인공기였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나라의 국기는 일본입니다. 일본의 수도는 도쿄이고, 우리나라는 원을 화폐 단위로 사용하고 있는데 일본은 엔이라는 화폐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본은요, 큰 섬, 큰 섬 네 개와 작은 섬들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일본의 국기를 보면요, 일본의 국기를 일장기라고 해요. 이거를 이제 일본말로 히노마루라고 하는데요. 이 히노마루는 어떤 둥근, 둥그렇게 생긴 원을 뜻합니다. 그렇죠? 일장기는 하얀색 바탕에 둥근 그런 빨간색 원, 원이 그려져 있죠. 여기 색깔에 있는 여기 흰색 있죠? 흰색은 순수 그리고 고결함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가운데 여기 있는 이 빨간 원은 성실함과 그리고 따뜻함을 의미합니다. 이 일본의 일장기는 천팔백칠십 년에 이제 만들어졌고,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제 법률에 의해서 공식 국기로 그렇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나라의 국기는 이것입니다. 어떤 나라의 국기예요? 그렇죠? 중국의 국기입니다. 중국의 공식 명칭은요, 중화인민공화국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도는 베이징의 수도입니다.
어, 중국의 국기의 특이점이 이 가운데 별이 있죠. 이 큰 별은 중국 공산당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작은 별은 어, 노동자, 그리고 농민, 그리고 서민, 마지막으로 중산층을 이렇게 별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 일반 사람들, 일반 백성들이 이 공산당을 중심으로 이렇게 한데 모이길 바라는 그런 뜻과 염원이 담긴 그런 국기입니다. 밖에 있는 이 색깔이 빨간색이죠. 이 빨간색은 중국 사람들이 어떤 상서롭게, 어떤 특별하게 생각하는 색이 이 빨강입니다. 그래서 빨강색을 배경으로 삼았고요. 또 하나 이 빨강이 가지는 거 의미는 중국 공산당 있죠. 여기 있는 이 중국 공산당, 이 중국 공산당의 상징이 여기 있는 이 빨간색입니다. 어, 중국에 있는 이 국기를요, 다르게 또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이 색이랑 그리고 안에 있는 별 있죠? 이것들 때문에 한자어로 다섯 개의 별이다, 오성, 그리고 붉다 해서 홍기, 그래서 오성 홍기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함께 살펴볼 나라의 국기는 이것입니다. 어느 나라의 국기인지 알겠어요? 그렇죠? 미국의 국기입니다. 미국의 정식 명칭은요, 아메리카 합중국이라는 정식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수도는 워싱턴 디씨. 미국은요, 러시아, 캐나다에 이어서 세 번째로 땅이 크고요. 그리고 인구수도 세계 또 세 번째입니다. 경제 규모는 당연히 세계 최고이죠. 미국의 국기를 살펴보면 여기에 별이 그려져 있어요. 이 별, 이 별이 의미하는 것은 미국 안에 있는 주, 그러니까 큰 도시들 있죠. 이 도시들의 개수입니다. 총 몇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 자, 첫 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그리고 둘째 줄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이게 반복이 되죠? 총 열한 개. 그리고 또 열한 개, 또 열한 개, 열한 개. 열한 개가 네 개가 있죠? 십일 곱하기 사는 사십사. 그리고 마지막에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죠. 두 개를 더하면 총 오십 개의 별이 있죠? 그래서 미국에 있는 오십 개의 주, 오십 개 도시를 의미합니다. 여기 보면 줄무늬가 빨간색이 일곱 줄이 있고요. 그리고 흰 줄이 여섯 줄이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흰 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 열세 개의 줄무늬는요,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거든요. 그때 함께 힘을 모은 그 열세 개 줄을 의미합니다. 이 미국 국기를 보면 크게 별이 있죠. 그리고 줄무늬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한자어로 별성, 그 다음에 줄무늬 조를 사용해서 성조기라고 우리나라에서는 부르고 있습니다. 이 성조기는요, 천칠백칠십칠 년부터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살펴봤던 나라들 기억난가요? 대한민국, 북한, 일본, 중국, 미국 이렇게 살펴봤죠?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가까이 있으면서 우리나라와 많은 그런 영향을 서로 주고받는 그런 나라들을, 어, 나라들의 일, 그런 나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 나라들의 대략적인 설명과 특히 그 나라들을 상징하는 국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렇듯이 각 나라는 그 나라를 상징하는 모양, 어떤 색깔, 그 다음에 어떤 동물의 형상이라든지 기호들을 국기 안에 나타냈어요. 여러분이 만약 나라를 만든다면 어떤 국기를 만들고 싶은지 여러분들의 나라를 상징하는 국기를 그린 후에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 밑에 주소 하나 남겨놨거든요. 그 있는 주소를 클릭해서 여러분이 만든 그 나라의 국기를, 국기의 사진을 올려주세요.